여러분들은 성탄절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저는 저희 아버지 교회에서 함께 새벽송을 다녔던 기억이 가장 먼저 떠오릅니다. 24일 저녁이 되면은 교회 중고등 학생들 그리고 청년들이 함께 모여서 밤새도록 이제 놀기를 시작합니다. 치킨과 그리고 피자 등등으로 해서 파티를 열고 그 다음에 밤새도록 게임을 하다가 12시가 되면은 함께 잠깐 예배를 드리고 난 다음에 그리고 나서 신청한 성도들의 가정별로 해서 새벽송을 다녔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새벽송을 가면은 꼭 성도님들께서 간식을 준비해 주십니다. 근데 간식도 여러 종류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초코파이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저는 그 초코파이 주시는 권사님보다 OS나 몽쉘을 챙겨주시는 권사님 가정에 찾아가는 것을 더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조금 이렇게 나이가 많으신 한 70 이상 되시는 권사님은 정이 많으셔서 그런지 늘 초코파이 정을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갓 권사님이 되신 분은 목사들이 OS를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어디선가 들으셔서 OS나 몽쉘을 이렇게 챙겨주셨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한다 그래서 이제 제가 목사들이라고 해서 그것들을 제가 다 가져갈 수 없잖아요. 그 다음 날이 되면은 크리스마스 성탄절 주일학교 예배 때에 그때 받았던 간식들을 하나하나 다 분배를 해서 나누어 주어서 굉장히 큰 선물 꾸러미를 받았던 기억들이 있습니다. 성탄절, 크리스마스 하면은 우리들에게 기쁨과 행복 그리고 무언가 설레는 마음들이 가득한 시기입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태어나셨을 때에도 많은 이들이 찾아와서 예수님의 태어나심을 축하했는데 천사 그리고 목자들 그리고 동방에서 멀리서 온 박사들까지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며 축하하는 일들이 가득하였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예수님이 태어난 것을 탐탐치 않게 여기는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중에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헤롯 왕이었습니다. 헤롯 왕은 유대인이 아닙니다. 학자들에 따라서 조금 다르긴 하지만은 에돔 족속이라고 보이고요. 그러니까 야곱의 형 에서의 후예입니다. 그런데 이 에돔 족속이 개종을 하게 되면서 이 헤롯 가문이 개종을 하게 되면서 유대 지역에서 살게 되고, 그리고 거기에서 자신들이 가진 힘을 발휘하여서 로마에 붙어서 그 권력에 힘입어서 왕이 되기까지 합니다.
유대인들은 이에 대해서 반발심을 가지게 되죠. 하지만은 여기에 대해서 헤롯은 굉장히 좀 지혜로운, 굉장히 어떤 한편으로 보면은 교활하기도 하고 한편으로 보는 지혜로운 방법을 하나 선택을 합니다. 그것이 무엇인가 하면은 성전을 건축하는 것이죠. 유대인들의 염원이었던 성전을 건축하는 것을 보고 사람들의 마음들이 갈리기 시작하고요. 그리고 헤롯 왕을 가리켜서 조금은 불편하지만은 그래도 왕으로서 서는 거에 있어서는 그렇게까지 이야기하지 않은 상황이 지속되고 있을 그때에 한 이야기가 들려옵니다. 동방에서 박사들이 와서 이야기합니다. 왕이 태어났다고 하는데 어디에서 그 왕을 만날 수 있습니까? 왕권이 굉장히 불안한 가운데 있던 이 헤롯은 이야기를 들었을 때 얼마나 큰 위기감을 가졌을까요? 그래서 이 일들을 해결하기 위하여서 동방에서 온 박사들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나 또한 경배하기를 원하니 그를 만나게 된다면 나에게 꼭 이야기를 해주시오. 하지만 동방 박사들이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천사의 이야기를 듣고 이 헤롯 왕을 만나지 않고 곧장 돌아가게 됩니다. 헤롯은 자신을 만나지 않고 그냥 돌아갔다는, 자신을 속였다는 것을 깨닫고 난 다음에 이 헤롯은 군사들을 보내어서 베들레헴에서 학살을 하기로 결정을 내립니다. 당시에 베들레헴에서 살았던 인구가 약 한 1,000명 정도 좀 넘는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동방 박사들이 왔던 때를 기준으로 해서 약 한 2살 아래의 남자 아이들을 다 죽이도록 합니다. 그러면 학자들이 추정하기로는 그 정도 되는 나이의 아이들은 약 한 10명에서 20명 정도 되었을 것이다 라고 추정을 하는데, 우리가 한번 상상을 한번 해보시죠. 군사들이 와서 각 집에 들어가서 아기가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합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아이가 있는 것을 딱 보았을 때, 얘 혹시 몇 개월인가요? 아, 우리 아이는 지금 48개월이에요. 아, 그러면은 괜찮네요. 라고 하면서 이렇게 하나하나 하나 물어갔을까요? 그렇지 않죠. 그 정도 비슷한 나이대에 보이는 아이라면은 모조리 다 학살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이가 남자아이처럼 생겼다면은 여자아이 또한 전혀 신경을 쓰지 않은 채 모두 다 죽였을 거고요. 이때 현장이 얼마나 끔찍했는지 이 현장에 대한 예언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마태복음 2장 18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라마에서 슬퍼하며 크게 통곡하는 소리가 들리니 라헬이 그 자식을 위하여 애곡하는 것이라. 그 자식이 없으므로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함이 이루어졌느니라. 예전에 있었던 이야기를 하나 가지고 옵니다.
라헬이 울고 있는데 왜 울고 있냐면은 라마에서 슬퍼하고 라마에서 자신의 자식이 없기 때문에 슬퍼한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라마가 어떠한 곳이냐면은 예전에 바벨론이 강력한 힘을 가지고 이스라엘에 쳐들어와서 거기에 이스라엘에 있는 청년들, 다음 세대의 아이들을, 자녀들을 데리고 가서 그곳 라마에서 집합을 시킨 이후에 그리고 나서 바벨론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러니까 포로들의 집합 장소가 라마였던 것이죠. 그 라마에서 자신들의 자녀들이 끌려가는 것을 보고 라헬이 슬퍼합니다. 왜 라헬이라고 지칭하였을까요? 라헬에게는 두 아들이 있었습니다. 요셉과 베냐민이 있었죠. 그리고 요셉에게는 두 아들이 있는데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있었습니다. 에브라임과 므낫세 그리고 베냐민 모두 다 이스라엘의 중요한 지파들입니다. 특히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같은 경우에는 북이스라엘의 중심되는 지파이고, 베냐민 지파 같은 경우에는 이스라엘의 왕을 배출한 굉장히 중요한 지파 중에 하나였죠. 그러니까 라헬은 이스라엘의 어머니였던 것입니다. 자신들의 자녀들을 끌고 가서 그리고 다시는 보지 못할지도 모르는 그 끔찍한 일들을 겪는 라헬이 슬퍼하고 애곡하고 또한 자식이 없기 때문에 위로받기를 거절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혹시 자녀를 잃은 슬픔에 대해서 알고 계시나요? 제가 예전에 예전교회에서 사역을 했을 때 초등학교 1학년 되는 아이가 축구교실을 갔다가 이제 돌아오는 길에 그 축구교실을 운전하는 교사가 굉장히 좀 강하게 이제 엑셀을 밟아서 차가 갑자기 끼어든 상황들을 미처 대처하지 못한 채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고, 그 급브레이크를 밟게 되면서 뒤에 아이들이 타고 있었는데 그 아이가 메고 있던 안전벨트에 복부가 압박이 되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는 일이 있었습니다. 초등학교 1학년의 아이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서 장례가 열리게 되었고, 그 현장에 갔을 때 그 참혹함은 어찌 표현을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 어머니는 저희들이 장례식에 도착해서 떠날 때까지 울부짖는데 그 울음소리와 비명소리는 아직까지 잊을 수가 없었고요. 아버지는 거기에서 눈물만 뚝뚝 흘리면서 그 울음을 꾹꾹 참으시는데, 그 장례식 이후에 2주 정도 지났을 때 그 아버지를 우연찮게 만나게 되었는데, 아버지가 2주 사이에 머리가 백발로 다 변해 있었습니다.
아이를 잃는 슬픔은 정말 말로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니콜라스 월토스토프라고 하는 우리 장로교의 정말 위대한 학자가 있는데 그 학자가 25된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 아들이 너무나도 활기차고 너무나도 훌륭한 아들이어서 여기저기 트레킹도 다니고 굉장히 훌륭하게 사람들에게 인기도 많이 얻고 너무나도 좋은 영향을 끼치는 아들이었는데 등산을 하는 도중 떨어지게 되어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일기를 하나하나 쓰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이 이렇게 쓰여져 있습니다. 그 따스한 6월에 나는 내 자신을 묻었다. 소리나는 줄에 매달아 뜨겁고 메마른 구덩이 속에 인부들이 내려놓는 것은 바로 나였다. 호기심 많은 이웃집 아이들이 나를 내려다보고 있다. 모든 사람이 멈추었고 바람만이 떡갈나무 잎을 스쳐간다. 우리가 들어올릴 수도 없는 무거운 관 뚜껑 속에 갇힌 것은 바로 나였다. 시편을 읽어준 후 남기고 떠나온 것 또한 나였다. 자녀를 잃는다는 것은 이런 거죠. 나 자신이 죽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녀를 잃은 집의 장례식들을 제가 사역을 하는 중에 몇 군데 방문을 하였는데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은 장례식을 치르지 않는 경우들도 있고요. 장례식을 치르더라도 그냥 하루만 간단하게 치르는데 그때 문상을 할 때에도 사람들은 상복을 입지 않고 그냥 평상복을 입고 있습니다. 그 슬픔과 그 고통은 너무나도 극심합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베들레헴의 어머니들은 지금 고통당하면서 자신의 아들들이 죽어가는 것을 지켜보며 울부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은 어디에 있나요? 하나님의 아들은 기가 막히게 빠져나갑니다. 천사가 아버지 요셉에게 나타나서 이 일들이 있을 것을 이야기를 하면서 애굽으로 도망치게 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은 살아남았는데 왜 사람의 아들은 죽어야 하는 걸까요? 그리고 이 주어진 상황들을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볼까요? 하나님께서는 수천 년에 걸쳐서 이 예언을 이야기를 하고 베들레헴에서 메시아가 태어난다고 하는 예언 또한 수백 년 전에 해왔습니다. 그리고 인구조사를 통해서 고향으로 가라고 하는 아구스투스의 명령이 주어져서 모든 것들이 계획대로 착착착 이루어지죠. 동방 박사들은 유대인의 왕을 찾아서 예루살렘으로 갑니다. 그리고 메시아에 대한 예언을 듣게 돼서 베들레헴으로 가게 되죠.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 안에서 이루어져 있는 것들이 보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잔인하신 분인가요? 하나님은 이러한 고통 가운데에서 무엇을 하고 계시나요?
우리가 지난주에 말씀을 통하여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에 대해서 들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분이시라고 이야기를 들었습니까? 임마누엘이라고 했습니다. 임마누엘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나요? 아니요, 도망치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지금 어디에서 계시나요? 예수님은 자기 백성을 죄에서 구원할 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자기 백성을 구원하지 않고 자기 혼자 살아남기에 급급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예수님께서 장성하신 이후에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면서 그 사람의 아들들이 죽어 있는 그 현장과 대비되는 기뻐하고 행복해하는 이야기들만 가득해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계획에 사람을 희생시키시는 분이신가요? 하나님은 그렇게 잔인한 분이신가요? 그런데 우리들이 이 말씀을 하나하나 조금씩 조금 더 한번 깊이 한번 좀 들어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태복음 5장 4절의 말씀을 한번 볼까요? 마태복음 5장 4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수님께서 마태복음을 여는 첫 설교를 하시는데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여기에서 애통이라고 하는 단어는 라헬이 애곡한다 라고 했을 때 그 단어와 같은 단어이고, 그 다음에 위로받는다 라고 하는 말 또한 라헬이 위로받기를 거절한다는 그 말과 똑같은 헬라어 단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도대체 이 말씀을 어떻게 이루어 가시려고 하시는 걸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나와 있는 모습들을 보았을 때는 위로인커녕 이 자세한 내막을 알게 된다면 더 힘들어하고 더 고통할 것이 분명한데 왜 이러한 이야기들을 하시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전하려고 하시는 걸까요? 라헬은 어떻게 위로를 받을 수 있을까요? 자식이 없기 때문에 위로받기를 거절하는 그 라헬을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위로하실 수 있을까요? 우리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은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아니라는 것 또한 먼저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바로 이 끔찍한 학살이 일어난 가장 중요한 원인은 헤롯의 욕심입니다. 자신의 안위를 지키고 자신의 왕권을 내려놓지 않으려고 하는 그 극심한 욕심 때문에 일어난 일이죠.
단지 하나님께서는 헤롯의 악행을 허용하셨을 뿐입니다. 근데 이 하나님께서 악행을 허용하신 것이 별로 좋게 보이지 않으십니까? 하나님께서 허용하셨다고 하는 이 말이 의문이 드십니까? 그런데 만약 하나님께서 모든 악을 즉각적으로, 또한 하나님께서 모든 악들을 일어나기 이전에 심판을 하신다고 한다면은 하나님 앞에서 살아남을 자가 누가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허용하신 데에는 은혜가 깃들어져 있는 것입니다. 다만 하나님께서는 악을 저지른 자의 그 자유를 박탈하는 대신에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방법은 악을 넘치는 곳에 사는 우리 가운데 오셔서 주님 또한 악의 희생자 중에 하나가 되는 방법을 선택하셨습니다. 베들레헴에서 자녀를 잃어버린 어미와 같이 우리 하나님께서도 세상을 지극히 사랑하셔서 독생자를 주시고 악으로 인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리셨습니다. 예수님께 사형 선고를 한 사람들 중에 한 사람이 바로 헤롯입니다. 물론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온 헤롯은 아니지만은 그 아들 헤롯이지만은 똑같이 하나님 또한 그 헤롯의 악행의 희생자가 되는 방법들을 선택하셔서 우리 가운데에서 그 마음들을 알고 계시고 위로하고 계신다는 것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나왔던 이 예레미야의 예언 이전에 예언 앞에 하나님께서 어떠한 이야기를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예레미야 31장 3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옛적에 여호와께서 나에게 나타나사 내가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기에 인자함으로 너를 이끌었다 하였노라. 하나님께서는 이 라헬을 향하여서 이야기를 하시는데 너가 꼭 기억했으면 하는 것이 한 가지가 있어. 그것이 무엇인지 알아? 옛적부터 해서 나는 영원한 사랑으로 너를 사랑하고 있단다. 너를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단다. 그러면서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리고 라마에서 고통하며 애곡하고 있는 그 라헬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31장 16절 말씀 한번 볼까요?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 울음소리와 내 눈물을 멈추어라. 내 일의 삯을 받을 것이며 그들이 그의 대적의 땅에서 돌아오리라. 하나님께서는 울고 있는 그 라헬을 향하여서 눈물을 닦아주시고 직접 위로해 주시고 그리고 또한 약속해 주십니다. 너의 자녀들이 그곳에서 끌려가 있는 것으로 나는 두지 않을 것이다. 다시 나는 데리고 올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야기를 어떻게 구체적으로 하시냐면요, 31장 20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에브라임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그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그를 위하여 내 창자가 들끓으니 내가 반드시 그를 불쌍히 여기리라. 하나님께서는 이 라헬의 자녀, 라헬의 아이를 내 아이로 삼을 것이고 내가 그를 너무나도 사랑할 것이며 그를 향하여서 창자가 들끓 정도로 사랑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단장지혜라고 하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전에 중국에서 한 사람이 어미 원숭이 품에 있던 아기 원숭이를 그냥 훔쳐서 강물에 있는 배에 올라타서 오니까 어미 원숭이가 막 쫓아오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한참을 있다가 이 어미가 끝까지 따라온 것을 보고 너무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그 어미에게 다시 돌려주게 되는데 그 어미가 곧 있다가 숨을 거두게 됩니다. 근데 그 배를 갈라보니까 창자가 다 갈라져 있다라고 해서 단장지혜라고 하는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단장지혜의 마음으로 라헬의 아이들을 너무나도 사랑하고 있습니다. 라헬이 하나님의 그 계획하심과 뭔가 하나님 때문에 자신의 아이들을 다 잃어버린 것처럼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절대로 라헬의 아이들을 잊어버리지 않고 계셨습니다. 그들을 나의 아이들로 삼으셨고 심지어 예수님께 하셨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라고 하셨던 그 이야기를 라헬의 아이들에게도 하면서 그들을 향하여서 슬퍼하고 그들을 향하여서 고통하며 애통하며 결국에는 그들을 다시 돌아오게끔 하는 그 일들을 감당할 것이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일들을 어떻게 감당하실까요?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죽음 가운데에 내놓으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셨을 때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 나의 사랑하는 자, 나의 기뻐하는 자를 버리기까지 이 라헬의 아이를 사랑하시고 라헬의 아이를 위하여서 자신의 아들을 바치기까지 극진히 사랑해 주시는 놀라운 은혜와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게 되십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을 때에 우리들은 한 가지 희망의 구름을 보게 됩니다. 라헬의 아들들을 위해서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며까지 악에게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희망의 구름은 무엇일까요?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이후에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게 되면서 성도들의 몸이 일어나게 되는 사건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을 이야기를 하면서 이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죽은 자들이 다시 부활하게 되는 새 생명을 얻게 되는 일들을 보여주게 되면서 이들이 무덤에서 나와 예루살렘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이 살아났음을 보여주는 일들을 마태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눈앞에 죽음이 있고 또한 그 죽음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을 잃어버리셨지만은 그 모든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회복을 허락하시겠구나라고 하는 의미들을 우리들은 발견을 하게 됩니다. 또한 마지막 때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모든 눈물을 모든 눈에서 그 눈물을 닦아주시겠다고 약속하십니다. 요한계시록 21장 3절에서부터 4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들으니 보좌에서 큰 음성이 나서 이르되 보라, 하나님의 장막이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계시리니 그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친히 그들과 함께 계셔서 모든 눈물을 그 눈에서 닦아주시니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니. 아멘.
것들이 다 지나갔음이로라.
아멘. 하나님께서는 마지막 때에 그 라헬의 눈물을 결국에는 위로하시고 닦아주실 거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아들을 죽이시고 악에게 내어주시기까지 그 아이들을 사랑하시고 또한 마지막 때에는 그들과 함께 계셔서 그들의 눈물 하나하나들을 닦아주시면서 그들과 영원토록 함께 해주시겠다고 하는 위로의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지금 어떠한 삶들을 살아가고 계십니까? 우리들 앞에 고통과 고난의 순간은 필연적으로 또한 여러 가지의 모습으로 우리들에게 다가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자녀를 잃은 슬픔을 지니고 계실지도 모릅니다. 육적인 자녀든 영적인 자녀든, 또한 그것이 생명을 뜻하든 신앙을 뜻하든 우리들에게는 참 고통스러운 순간들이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그와 마찬가지로 또 다른 고통의 순간들이 찾아와서 정말 위로받기를 거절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끔찍한 일들을 우리들이 때때로 만나곤 합니다. 우리들 가운데에서 속에서 이러한 고백들, 이러한 마음들이 올라오기 마련이죠. 하나님께서 다 알고 계신다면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들을 왜 알고 계시는데 이러한 일들은 일어나고 있는 건가요? 하나님 정말 하나님께서 살아계시기는 하신 겁니까? 등등의 이야기가 들릴지 모릅니다.
아마 이 사람도 그랬던 것 같습니다. 한나 스미스라고 하는 여자분이 계십니다. 이분은 19살 때 로버트 피어셜 스미스라고 하는 분이랑 결혼을 하는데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 남편이 조울증 질환을 앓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한나는 가정의 경제를 책임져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 남편이 갑자기 불현듯 목회자가 되어야 되겠다고 하면서 유럽과 미국을 순회 설교를 하러 다니는데 이 남편이 그 순회 설교를 하면서 다니는 중에 불륜을 저지르고 있다는 것 또한 알게 됩니다. 그리고 이 남편은 정신찬란증을 일으키게 되고 방탕한 생활을 하면서 믿음을 저버리고 자신의 배교를 공개적으로 떠들어대고 다닙니다. 자녀를 7명을 낳았는데 7명 중에 4명이 죽게 됩니다. 세 자녀 중에 1명은 기독교를 비방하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인 버틀란드 러셀과 결혼을 하게 되고, 또한 다른 한 명은 아일랜드 출신의 카톨릭 신자와 결혼을 하는데 이 아이가 이탈리아 연인과 바람이 나서 남편과 두 아이를 버리게 됩니다. 또한 로건이라고 하는 아들 역시 11살 때부터 믿음을 저버리고 살게 됩니다. 이 사람을 가리켜서 과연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계십니다. 하나님의 위로를 꼭 필요할 겁니다 라고 이야기를 누가 할 수 있을까요? 그런데 이 한나가 그리스도인이 체험하는 삶의 비밀이라고 하는 책을 쓰는데 거기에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부차적인 원인들은 모두 잊어버리고 주님의 눈부신 사랑만 보라. 그분이 당신을 안전하게 품에 안으시고 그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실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우리들에게 끔찍한 일들과 또한 믿음을 시험하고 정말 주님께서 계시는가라고 하는 그러한 생각들이 드는 일들이 있을 때에 여러분들은 슬퍼 애곡하는 것을 멈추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서 울고 또 울고 또 울어야 합니다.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또한 많은 종교들은 이야기를 합니다. 너의 고통과 감정을 분리해서 제3자로서 그것을 바라보아야 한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이야기하지 않으십니다. 울어라, 애통해라. 왜냐하면은 그 눈물 흘리는 곳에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또한 하나님께서는 거기에서 멈추지 않으십니다. 고통 안에 있는 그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들을 기억하시고 그 모든 것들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과 위로를 경험할 수 있게 우리 하나님께서 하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가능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또한 그 고통하고 신음하는 모든 문제들을 경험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오늘 말씀이 여러분들의 삶을 뒷받침하는 큰 힘이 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소망합니다. 내 앞에 놓여져 있는 어려움과 고통스러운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서 당신을 위로하실 겁니다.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 하실 것입니다. 라고 하는 말이 여러분들의 상황을 막연하게 견디게 해주는 어떠한 진통제가 아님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위로와 함께 하심은 강력한 힘이 되어서 내 삶을 회복시키고 나를 다시 살릴 수 있고 내 모든 고통하는 문제들을 회복시킬 수 있는 참된 약이 됨을 참되게 지키고 보호하고 다시 온전케 하실 수 있는 유일한 것임을 우리들이 기억해야 합니다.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나의 눈물을 닦아주신 하나님, 그리고 나를 위하여서 자기 스스로도 악에게 자기의 아들을 내어서 죽이게 하신 그 하나님의 사랑을 꼭 기억하심으로 말미암아 그 사랑과 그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 한번 일어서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아멘.